안녕하세요. 팔월에 문을 여는 ETF 다시보기입니다. 한 주간의 소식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요즘 아주 핫한 드라마가 있죠? 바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입니다. 천재적인 두뇌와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지닌 신입 변호사 우영우의 대형 로펌 성장기를 담은 스토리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는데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인기는 해외에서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 주 연속 넷플릭스 비영어권 티비 프로그램 시청 시간에서 일 위를 기록하는 쾌거를 이뤄냈고요. 아직까지도 국내 해외 순위 상위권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필두로 여전히 K-콘텐츠의 열풍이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이번 주는 KODEX Fn웹툰&드라마 ETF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상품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 상품은 웹툰과 드라마 관련 키워드 분석을 통해 관련도가 높은 기업들로 종목이 구성되는데요. 종목별 비중은 유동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결정됩니다. 변동성이 큰 테마 특성을 반영하여 지수 정기 변경 시 종목별 십오 퍼센트의 비중 상한이 적용되는 점은 투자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KODEX Fn웹툰&드라마 ETF 주가는 육천이백사십 원, 한 주간 상승 기업은 열세 종목, 하락 기업은 여덟 종목을 기록했네요. 보유 비중 탑텐을 살펴보면 네이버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뒤로 카카오, 씨제이 이엔엠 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보유 비중 탑투 종목들의 관련 뉴스도 함께 살펴볼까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웹툰으로도 출시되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현재 네이버 웹툰을 통해 매주 목요일마다 연재되고 있는데요. 드라마에 나오지 않는 에피소드도 추가적으로 선보인다고 하여 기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팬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연재 시작 이후 네이버 웹툰의 글로벌 서비스를 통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으로 번역되어 해외에서도 연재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처럼 콘텐츠 아이피를 기반으로 웹툰이 드라마가 되거나 드라마가 웹툰이 된 콘텐츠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두 시리즈 연속으로 천만 관객을 불러일으킨 영화 신과 함께의 원작도 웹툰이죠. 이처럼 앞으로 아이피 기반의 어떤 콘텐츠들이 나오게 될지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카카오에서는 자사 웹소설과 웹툰 아이피를 게임 제작에 활용하고 있는데요. 웹소설과 웹툰의 무궁무진한 세계관을 게임으로 가져와 이용자들의 관심과 흥미를 이끌고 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국내 누적 조회수 약 삼억 사천만 뷰를 기록한 판타지 웹소설 검술명가 막내 아들이 게임으로 제작된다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카카오 페이지에 연재된 검술명가 막내 아들은 검술 가문 최악의 둔지에서 최강의 마검사가 되는 주인공의 성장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작품 속 세계관을 바탕으로 스토리텔링 기반의 알피지로 제작된다고 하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검술명가 막내 아들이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하게 될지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수익률 상하위 기업도 살펴볼게요. 주간 수익률 일 위는 대원미디어입니다. 최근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국내 우수만화와 웹툰의 유럽 진출을 위해 지난 삼 일부터 칠 일까지 이천이십이 K-코믹스 in 유럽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이에 아이피 유통사로 알려진 대원미디어가 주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 대원미디어가 야심차게 준비한 자체 개발 아이피 아머드사우루스 시즌투 공개 소식도 투자자들의 관심에 한몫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아머드사우루스를 활용한 다양한 아이피 콘텐츠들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보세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주간 수익률 이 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현재 연예 매니지먼트 사업을 중심으로 영화, 드라마, 드라마 오에스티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소속 배우 주원이 주연 배우로 등장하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카터의 메인 포스터가 공개되면서 대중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 약 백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수익률 최하위는 덱스터가 차지했습니다. 덱스터는 영화 신과 함께 시리즈, 승리호 등의 브이에프엑스 기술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여러 시장 변동성으로 최근까지도 좋지 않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네요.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 드라마나 영화 등 K-콘텐츠의 열풍이 불면서 다시금 콘텐츠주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덱스터도 그 흐름에 맞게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개봉한 최동훈 감독의 영화 외계인 일부와 한재림 감독의 비상선언에 참여했다고 하고요. 또 버추얼 프로덕션 기술 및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에픽게임즈 코리아, 비브 스튜디오스, 엑스온 스튜디오와 사자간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하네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덱스터의 행보를 함께 지켜보시죠. 마지막으로 에이스토리가 주간 수익률 하위권에 이름을 올렸네요. 에이스토리는 지난주 아쉬운 수익률을 보였으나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제작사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드라마는 개국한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신생 채널에서 시청률이 무려 십오 점 팔 퍼센트나 될 정도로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참신한 소재의 착한 드라마로 작품의 가치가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에이스토리도 우영우 효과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에는 KODEX Fn웹툰&드라마 ETF 관련 테마 키워드를 살펴볼까요? 먼저 KODEX Fn웹툰&드라마 이티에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웹툰 키워드를 확인해볼게요. 웹툰은 잘 아시다시피 각종 멀티미디어 효과를 동원해 제작된 인터넷 만화를 일컫는데요. 최근에는 웹툰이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지는 등 그 쓰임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웹툰 키워드에서는 국내 대표 웹툰사인 네이버 웹툰의 소식들이 많이 있었네요. 지난 이십오일 네이버 웹툰의 자사 오리지널 웹툰인 로어 올림푸스가 미국 대표 만화 시상식 윌 아이스너 어워드에서 베스트 웹코믹 부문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만화계의 아카데미상으로 불릴 만큼 규모가 큰 시상식인데요. 해당 수상으로 네이버 웹툰의 글로벌 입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국내 웹툰 시장에서도 적극적인 움직임을 선보이고 있는 네이버 웹툰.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KODEX Fn웹툰&드라마 ETF 리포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높아지는 K-콘텐츠의 위상. KODEX Fn웹툰&드라마 이티에프와 함께 앞으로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밖에 더 많은 국내 ETF 소식들이 궁금하시다면 KODEX 홈페이지에서 리포트를 확인해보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그럼 안녕!